안녕하세요. INTJ 버럭여사입니다. 버럭 테디 형아예요. 자, 오늘은요, 인티제들은 왜 성공을 못할까라는 제목으로 이야기해 볼게요. 물론 제가 성공을 못했다고 해서 성공하신 분들 중에 인티제가 없다, 뭐 그런 건 <laughs> 아니겠죠. 참, 제가 이제 성공이라는 단어의 어떤 저만의 정의를 먼저 한번 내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물론 뭐 누구나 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회적으로 권력과 재력을 갖춘 사람? 근데 이제 무슨 일을 하느냐 뭐 그런 건 상관없고, 근데 이 정도의 정의도 사실 명확하진 않네요. 이렇게 딱 와닿진 않으실 것 같은데, 어떤 분들은 아마 뭐 정부 고위 관료 혹은 뭐 내로라 하는 대기업 총수 정도 돼야 성공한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보실 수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그보다 좀 덜한 기준을 가지고 계실 수도 있는데요. 저 역시 더 이상 이렇게 뭐 얼마나 명확하게, 이제 명확한 게 그 기준이 중요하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정확한 건 뭐냐, 그러니까 한 가지 확실한 건 뭐냐, 저같이 권력도 없고 돈도 잘 못 벌고 거기에 연줄도 없는 사람, 그러니까 일개 프리랜서들은 여하튼 그 성공한 부류에는 들지 않는 것으로, 그러니까 제 인생이 성공했다라고 생각하지 않는 게 아니라 사회적으로 저를 봤을 때 쟤는 성공한 사람이야 라고는 판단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그런 정의로 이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하튼 인티제들이요, 이제 재능에 비해서 다른 성향 대비 상대적으로 좀 사회적으로 낮은 위치에 있다라는 거는 제가 드리는 말씀은 아니고요. MBTI의 어떤 이렇게 분석에 나와 있는 거더라고요. 근데 약간 제가 봤을 때 일리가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물론 뭐 인티제가 수적으로 적으니까 어딜 가나 인티제들은 좀 찾아보기 어렵겠지만, 오늘은 특히 약간 성공에 대한 인티제들의 알러지에 대해서 한번 제 상황을 근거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선 이거는 사실은 인티제의 성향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저의 뇌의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 저는 진짜 숫자 개념이 심하게 없어요. 근데 그래가지고 여하튼 <laughs> 이제 우리가 이제 공이 있잖아요. 이렇게 1000이면 공이 3개잖아요. 근데 거기 이렇게 쉼표 쓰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1000이 있고 일십, 백천, 만, 십만, 백만 이렇게 하면 공 3개다 이렇게 쉼표 찍잖아요. 저는 근데 그거를요, 불과 얼마 전에 알았어요. 그러니까 관심이 없다 보니까, 숫자에 관심이 없다 보니까 거기 쉼표가 있는 걸 보지 않은 게 아니겠죠. 본 적이 있겠죠, 분명히. 그런데 그게 쉼표가 눈에 안 보이는 거예요. 있다는 자체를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봐도 그게 무슨 뜻인지 모르니까 그냥 넘겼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지나가다가 옷 같은 거 이제 태그 있잖아요. 거기 보고 항상 이렇게 세요. 1, 10, 100, 1000 이렇게 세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제 동반자분이 딱 와가지고, 아니, 그 딱 봐도 알겠는데 뭘 세냐고 그래요. 물론 제가 그 옷을 살 것도 아닌데 이제 궁금해서 이렇게 세는 거죠. 얼만가 이렇게.
뭐 그런 일은 이제 흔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보면서 와, 이거 되게 싸다, 15,000원이야. 그러면 알고 보면은 막 15만 원이고 150만 원이고 막 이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수적인 감각이 아예 없이 태어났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또 이제 제가 이렇게 수적인 감각이 거의 없는 이유가 적성 또한 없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이제 엊그제 예능 프로에서 어떤 70억짜리 삼청동 대저택에서 사시는 회장님이 소개된 걸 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제 동반자한테 물었어요. 돈이 있다면 이렇게 저런 집에서 살고 싶으냐고. 그래서 이제 ISTP로 추정되는데 스스로 인티제라고 막 우기는 제 동반자분이 아, 집이 너무 커서 싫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아, 역시는 아니고 욕심이 없군. 제가 이랬는데 그 다음에 이어서 하는 말이 아, 차라리 고층 아파트 빌딩 있죠. 빌딩 한 채, 한 채가 아니라 빌딩 하나를 사겠다고 돈이 있으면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근데 이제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약간 공감이 안 됐던 이유가 제가 이제 뭐 엄청나게 가난하진 않았지만 그렇다고 또 풍족하지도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오빠만 많은 막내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딸만 하나면 좀 이렇게 장난감도 많이 사주고 뭐 이렇게 인형도 많이 사주고 그럴 수 있잖아요. 아니면 이렇게 뭔가 오빠들보다는 조금 더 많이 가지고 있었을 수 있는데 제가 이제 과거를 이게 잘 기억은 안 나지만 생각해보면 먹는 거 외에 크게 그렇게 뭐 옷, 장난감 이런 거에 욕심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여자지만 오빠들이 입던 옷을 물려 입는 것에 대해서 제가 뭐 무슨 뭐 이렇게 문제가 있었느냐? 아니요, 전혀 개의치 않았어요. 근데 문제는 이제 제가 타고난 우량아여가지고 오빠들 옷이 작아서 제가 못 입는 게 문제였지. <laughs> 뭐 오빠들 옷을 왜 나는 남자 옷을 입히냐 뭐 이런 걸 한 번도 불평했던 기억이 안 나요? 근데 남자아이들도요, 옷 경쟁을 막 많이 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릴 때부터 막 패션에 되게 주장이 강한 이들이 종종 있잖아요. 아이들이라고 해도 또 특히 이제 여자분들 막 자매들끼리 막 옷 가지고 구두 가지고 막 싸운다 이런 소리 엄청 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자매가 없으니까 모르기도 하지만 아마 있었다고 해도요, 절대 싸울 일이 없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 누가 제 옷을 입고 나가는지. 저는 이제 옷, 뭐 저번 시간에도, 아, 저번 시간은 아니고 지난 동영상에도 말씀드렸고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제 옷은 아무도 입고 싶어 하지 않는 그런 옷을 저는 주로 갖고 있기 때문에 저 역시 또 남의 옷을 입고 혹시 입고 싶으면 정중하게 좀 입어도 되냐라고 하겠지, 그거를 뭐 몰래 입고 나가서 싸우고 뭐 머리끄댕이 잡고, 아, 이거는 정말 인티제하고는 조금 성향이 안 맞는 것 같아요. 또 하나는 저는 이제 경쟁이 싫더라고요. 그래서 고3 때 이제 마지막 이제 좀 이렇게 막바지 갔을 때 1년을 같이 친구들하고 이제 보내잖아요. 근데 그 친구들하고 내가 대입이라는 걸 놓고 경쟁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니까 갑자기 아, 내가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되나? 뭐 물론 이제 핑계였을 수도 있는데 마음이 참 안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물론 학교는 많고 굳이 내가 우리 반 여기 뭐 한 몇십 명 중에서 한 학교를 내가 갈 학교를 여기서 누가 경쟁할 일은 그렇게 크지 않다. 그런 가능성은 크지 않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마음을 바꾸기도 했지만 뭐 어른이 돼서도요, 또 한참 동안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어떤 부의 분배 있죠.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냐면 부는 약간 천연자원처럼 유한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게 진짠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경제학자 이런 게 아니니까. 그래서 누가 많이 가지면 누군가는 덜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제가 가지면 다른 누군가는 못 갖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 근데 좀 다른 분들도 그러시나요? 이거는 저만의 생각인지 인티제들 다 그러시는지 궁금해요. 근데 제가 안 가지면 그게 덜 가진 사람한테 가는 게 아니더라고요. 원래 갖고 있던 사람이 또 가져가더라고요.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적어도 내가 가져가진 않았잖아. 뭐 이런 생각으로 마음이 좀 덜 불편한 거예요. 근데 아, 이거는 무슨 결벽증인지 정말 바보 같지 않나요? 제가 생각해도 너무 바보 같은데 또 제가 가령 이제 시간당 뭐 수업료를 10,000원 받는다 치죠. 근데 저하고 정말 똑같은 조건에 누군가 있다고 해요. 뭐 그건 불가능하겠지만 여하튼 똑같은 조건 혹은 덜한 조건을 가진 강사인데 10만 원을 받아. 이제 어떻게 그런 일이 생기느냐. 저는 이제 운전도 못해. 이제 멀리 가는 것도 싫어. 돈 조금 벌고 돈은 조금 벌어도 스트레스 덜 받는 게 더 나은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왔다 갔다 하고 스트레스 받고 또 이제 돈을 많이 주면 그만큼 그분들도 뭔가 이렇게 좀 뽕을 뽑으려고 하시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스트레스도 많겠고. 근데 어떤 강사분들은요, 막 왕복 3, 4시간씩 운전해서 막 강남 가요. 그래서 이제 막 예를 들어서 10만 원, 시급을 10만 원을 받는다 치죠. 근데 이제 들어보면은 되게 막 이게 스카이캐슬 같은 거예요. 그 부모님들이라든가 그 분위기가. 저는 이제 절대 못 견디는 분위기인데 그런 경우가 이제 왕왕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옛날에 같은 이제 프리랜서로 일하던 어떤 분이 할 때마다 무슨 저랑 대화를 하는데 말할 때마다 우리 같은 고급 인재를, 우리 같은 고급 인재를 못 알아본다고 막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아, 솔직히 뭐 이제 그 질을 떠나서 대한민국에 박사가 엄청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 박사가 정말 돈만 주고 산 박사인지 뭐 내용은 제가 모르죠. 하지만 그냥 발에 밟히는 게 박사거든요. 근데 저는 뭐 그러한 박사도 없으니까 엄청 고급도 못 드는 거죠. 그리고 뭐 그런 말씀을 하신 그분도 역시 뭐 크게 뭐 다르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말끝마다 고급 인력, 고급 인력 하는데 좀 웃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요, 자기가 실제 가진 거에 비해서 굉장히 이제 과대 포장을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걸 나쁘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요. 저는 그것도 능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인티제들은 그걸 못해요. 못할 뿐만 아니라 하는 것조차가 싫어. 왜? 거짓말하는 것 같으니까요. 그래서 가령 백화점에 과일 바구니가 엄청 비싸죠. 만약에 같은 그 과일인데도 백화점에서 예쁘게 막 포장하고 막 바구니에다 담아놓으면 예를 들어서 20만 원이라고 치죠. 근데 그거보다 훨씬 많은 수의 과일이 뭐 상품성도 떨어지지 않아요. 근데 시장에서 팔면은 뭐 예를 들어 뭐 3만 원이면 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백화점에서 온 과일은 뭐 무슨 황금밭에서 왔어요? 뭐 누가 뭐 황금 비료를 주는 것도 아니잖아요. 똑같이 농부가 농사 지은 건데 이게 일반 박스에 담겨서 시장에서 팔면 되게 싸구려고 백화점에 가 있으면 몇 배가 비싼 거예요. 되게 많이 비싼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강사들은 같은 실력이라도 자기가 이제 백화점에서 파는 과일이라고 이제 포장을 하고, 인티제 같은 경우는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 하는 거죠. 그래서 다른 분들도 그러신지 모르겠지만 저는 포장이 과한 선물을 만약에 받죠? 그러면 아, 이거 내용물이 별로구나. 근데 별로 틀리지 않더라고요. 그 생각이. 예를 들어서 제가 누구 생일이에요? 현금 1억을 선물해요. <laughs> 굳이 포장이 필요한가요? 신문지에 싸줘도 그 사람은 저한테 절할걸요? 근데 한 3만 원 줘요. 그러면 아우, 봉투라도 뭐 한 황금 봉투에 넣어줘야죠. 그쵸? 그래서요, 이제 그런 성향은 외모를 가꾸는 부분에서도 이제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전에 이제 인티제들이 패션과 조금 거리가 멀다는 내용으로 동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아무래도 과대포장을 싫어하다 보니까요, 외모도 과대포장이 싫은 거예요. 근데 상대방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기 싫은 사람이 있나요? 그런 사람은 없어요. 혹시 내가 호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더 잘 보이고 싶죠. 그런데 한 1kg 나가는 메이크업을 장착을 하고 나가. 그래서 호감을 얻는다? 과연 이 사람이 나한테 호감을 갖는 건지. 요즘에 그 뭐 유튜브 같은 거 보면 막 메이크업 벗으면 완전 다른 사람 나오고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알 수가 없어요. 나한테 대한 호감인지 이게 무슨 메이크업의 영향인지. 물론 보통은 그 정도까지 하고 나가진 않으시겠지만, 근데 그렇게까지 해서 내가 호감을 얻고 싶다? 너무 내 자신이 비참한 것 같은 거예요. 나를 내가 비참하게 만들어요. 상대방이 아니라. 만약에 내가 정말 내가 봐도 혹은 누가 봐도 내가 정말 너무 안 생겼어. 그래도 아, 이건 솔직히 아니잖아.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아예 안 생긴 게 솔직히 내 탓이에요? 이거는 뭐 부모를 잘못 만나서 그런 거지. 그렇다고 해서 제가 그럼 성형수술이나 이런 걸 반대하는 사람이냐? 아, 그런 사람 절대 아니에요. 솔직히 한 젊은 분들 중에서 우리나라처럼 외모에 집착하는 곳에서 자유로우신 분들은 진짜 많지 않으실 거예요. 아, 솔직히 연예인들, 그 예쁘고 잘생긴 사람들도 이렇게 성형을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화장이든 성형이든 간에 어떤 단점을 조금 이렇게 보완해서 내가 자존감이 올라갈 수 있다면은 저는 그런 선에선 괜찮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그 이상이야. 너무 심해. 그러니까 계속해. 그러니까 이거는 해도 해도 끝이 없는 상황까지 계속 간다. 그러면 그건 저는 그때는 열등감이 극복이 안 되는 상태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화장이나 성형을 계속할 게 아니고요. 이제 자존감 회복에 힘써야 된다고 보는 거죠. 자기가 뭐가 문제인가, 왜 내가 이제 계속 이런 쪽으로 나가는가, 뭐 이런 거 있죠. 상담을 받으시든지 뭐 여하튼 그런 거. 그래서요, 과거에는요, 우스갯소리로 지금도 뭐 그런지 모르지만 여자들이 막 맨얼굴로 출근하죠. 그럼 남자들이 막 범죄라고 막 했다고 할 정도로 여자들한테 화장이라든가 뭐 이런 거는 거의 막 매너, 기본적인 매너인 것 같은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다른 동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과거에 이제 교생 실습을 나갔었는데 한 달을 나가잖아요. 제가 만약에 면접을 본다 그러면 한 번이니까 그럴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 군데 면접을 봐도 100번을 본다고 해도 다 똑같은 옷 입고 나가도 상관없죠. 다른 곳이니까. 근데 한 달을 나가는데 인티제분들 아시잖아요. 옷이 많이 없어요. 근데 한 달 나가려고 그 옷을 막 살 수도 없잖아요. 근데 지금은 좀 다르겠지만 과거에는 약간 좀 더 옷 규정이 좀 이렇게 더 지금보다는 더 강했기 때문에 근데 이제 한 일주일, 이주일 입다가 더 이상 입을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좀 약간 캐주얼하게 입고 갔어요. 그랬더니 바로 이제 거기 이제 그 무슨 담당한테 불려갔죠. 그래서 제가 에피소드 말씀드렸을 거예요. 왜 옷을 이렇게 입었냐? 그랬더니 기분이 일단 나쁜 거예요. 제가 정말 사실은 그렇진 않았지만 솔직히 부담스러웠어요. 한 달을 위해서 옷을 산다는 것도 부담스럽고 그렇기도 하고 정말 만약에 좀 형편이 안 되는 사람들은 그럼 그 한 달을 위해서 옷을 어떻게 이렇게 어디서 갖고 와야 되나요? 그래서 제가 옷이 없어서요. 그랬나? 돈이 없어서요. 그랬나? 하여튼 그랬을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바로 그 다음에 제 점수가 이제 굉장히 나쁘게 나왔거든요. <laughs> 근데 그분이 물론 제가 옷 때문에 그런 점수를 준 건 아닐 거예요. 제 태도가 기분이 나빠서 <laughs> 그런 거였겠지만 저는 그 사람의 태도가 진짜 마음에 안 들었어요. 왜 이렇게 입었냐? 제가 무슨 어린애도 아니고 대학 졸업반인데 그게 저한테 할 소린가요? 마치 저를 자기 무슨 그 뭐 있죠? 이렇게 교복을 잘못 입고 와가지고 무슨 불려간 학생 같은 저한테 그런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되게 재수없잖아요. 여하튼 뭐 저만 이제 좀 손해를 보긴 했지만 <laughs> 근데 여하튼 인티제들은 그걸 못 참는 거예요. 그래서 여하튼 제가 여하튼을 좀 많이 하네요. <laughs> 그 교직에 대해서 그 전까지만 해도 막 좋진 않았지만 제가 좀 그래도 긍정적인 생각이 있어서 사대를 갔다가 굉장히 여러 가지 에피소드를 통해서 좀 흥미를 거의 잃어가던 차에 거의 완벽하게 그 사건을 통해서 저는 이제 아, 나는 교직을 택해서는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고 저 역시 또 뭐 썩 존경받을 인물도 아니고 해서 저는 좀 선생님은 존경을 받을 사람이 해야 되고 또 존경받을 직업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여튼 그래서 저는 좀 그만두게 됐죠. 뭐 여하튼 요지는요. 많은 사람들은 그래서 백화점 과일이 되려고 노력해요. 왜? 다수가 그걸 선호하니까. 근데 다수를 바꾼 일은 참 어렵잖아요. 어렵기도 하지만 또 나에 대해서 그렇게 자신이 없다라는 뜻도 돼요. 근데 아마 다른 성향분들이 이제 인티제를 좀 만난 적이 있으신 분들은 약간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인티제들은요, 스스로에 대해 남들이 봤을 때 약간 꼴보기 싫을 정도로 자신에 대한 좀 이렇게 존중감? 뭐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게 상품, 상중하할 때 그 상품의 과일은 아니라면 그 상품의 과일이 아니라면 상품이 되려고 노력을 할 것이고, 그래서 내가 어떤 상품의 과일이 됐어요. 그렇지만 그 가치를 더 과대포장하기 위해서 백화점 과일처럼 되고 싶진 않다는 거죠. 그냥 시장에 있더라도 내 가치를 아는 사람들은 사갈 것이고, 모르는 것들은 눈이 없으니까 그냥 백화점에 가서 도리어 후진 과일을 비싼 돈 주고 사갈 것이다. 뭐 이런 약간 배짱 같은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남들이 하니까 나도 이런 거를 잘 못한다는 거죠. 또 이제 부당하잖아요. 이런 것들은 굉장히 아까 이제 제가 그 교생 나갔을 때 이런 것도 굉장히 부당한 처사잖아요. 이런 것도 못 참아. 그 다음에 이제 수에 무식한 건 저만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수에도 무식해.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경쟁도 못해. 그 다음에 나를 과대 포장할 줄도 몰라. 민낯에 내가 싫다면, 아니 그러니까 최소한의 이제 메이크업은 하겠죠. 하겠지만 더를 원한다. 아, 너는 여기가 좀 못생겼으니까 더 해줘. 막 이런 사람 같으면 굳이 제가 왜 만나요? 그런 사람 만날 필요가 없어요. 라는 식의 생각. <laughs> 남들이 봤을 때는 좀 재수없어 하는 근자감? <laughs> 거기다가 이제 납득할 수 있는 논리가 안 되면 저한테 그런 논리를 설명을 못하면 저는 절대 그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이런 사람이 어떻게 대한민국에서 성공을 할 수 있을까요? 사실 우리나라 같이요, 이렇게 부가 세습되고 이런 조직이 중시되고 이런 사회에서 저 같은 사람은 진짜 살아남기가 <laughs> 쉽지 않거든요. 저는 이제 좀 나이가 많으니까 그냥 어떻게 어떻게 살았지만 <laughs> 여하튼 근데요, 가끔 저는 이게 인티제분들 전부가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남들이 보면 그건 그냥 욕심이 아니에요. 그냥 자연스러운 그냥 어떤 욕구? 그런 건데도 저한테는 사실 좀 욕심으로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남들이 요 정도 사교육시키면 우리 아이도 사교육시켜야 돼. 남들이 명품백 한두 개 있으니까 나도 있어야 돼. 남들이 매는 뭐 옷, 남들이 가방, 옷, 신발, 나도 이 정도는 있어야 돼. 이런 식으로 약간 체면 차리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죠. 이런 분들은요, 인티제하고 어울리면 굉장히 힘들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장담컨대 인티제 분들은 그런 분들하고는 아마 어울리지 않을 가능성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요, 인티제는 왜 성공을 못할까라는 제목으로 <laughs> 이야기를 해봤어요. 부족하지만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내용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